오늘은 음식 ASMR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ASMR이란 자율감각 두려움 반응의 약자로 머리와 몸의 쾌감 또는 졸음이 오게 하는 현상을 말합니다. 음식 ASMR은 신기한 소리와 화려한 음식 영상을 통해 이를 유발하는데, 첫째, 음식 소리는 뇌에 편안함을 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먹는 소리가 들리면 뇌의 피로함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둘째, 시청자들은 이를 통해 즐거움을 느낍니다. 다양한 소리와 시각적인 효과가 함께 어울리면서 청취자에게 기분 좋은 느낌을 주어 ASMR 영상을 감상하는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게 됩니다. 셋째, ASMR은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음식 소리는 마치 스파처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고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넷째, 음식 ASMR은 음식을 즐기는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다양한 소리와 식사하는 장면들이 유쾌함을 느끼게 하여 식욕을 돋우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섯째, 음식 ASMR은 현실에서는 경험하기 어려운 음식, 문화나 식사 분위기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다양한 국가와 문화의 음식을 접할 수 있어 다양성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큰 매력을 뽐할 수 있습니다. 음식 ASMR은 즐거움을 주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식사를 관찰하고 실제로 먹는 듯한 경험을 제공하여 식욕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음식 ASMR을 통해 뇌와 마음을 풀어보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